박완서 산문선. 아름다운 것은 무엇을 남길까? 제1부 생활의 향기. 항아리를 고르던 손. 아름다운 여자의 손. 부엌에서 맛있는 걸 만들고 있는 여자는 아름다워 보인다. 그런데 찌개 냄비를 열고 찌개 맛도 냠냠 보고 콩나물도 조무락조무락 무쳐야 할 손에 커다랗고 시뻘건 고무장갑이 끼워져 있으면 그 아름다움이 아깝게도 반감되고 만다. 여자의 몸 중에서 손처럼 섬세하고 날렵한 부분은 없다. 이 손이 그 섬세한 날렵의 극치를 보여줄 때가 바로 음식을 만들 때다. 그런데 자기 손 부피의 서너 배도 넘는 징그러운 고무장갑이 그 아름다운 움직임을 보호한답시고 가리고 있으면 왠지 정나미가 떨어진다. 정나미뿐 아니라 입맛까지 떨어지면서 그 음식이 맛없을 것 같은 선입관이 들고 만다. 더군다나 나는 음식 맛은 재료와 간과 양념에 알맞은 배합, 조화에서 난다는 과학보다는 여자의 손끝에는 맛을 분비하는 선이 있어 거기서 맛이 날지도 모른다는 미신을 더 믿는 편이니 말이다. 그래서 요즘 집집마다 음식 맛까지 획일화된 게 그 고무장갑 때문인 것 같아 더욱 고무장갑 끼고 음식 만드는 요즘 새댁이 덜 예뻐 보이고 맨손으로 음식 만드는 새댁을 혹시 보면 그렇게 반갑고 예뻐 보일 수가 없다. 아무튼 여자는 손으로 뭘 하고 있을 때가 가장 아름다워 보인다. 저녁을 마친 후 텔레비전을 틀어놓고 뜨개질을 하고 있는 여자도 아름답다. 두 손끝 맺고 텔레비전만 일사불란 골몰하고 있는 것보다 일과 구경을 같이 하면서도 어느 한쪽에도 깊이 골몰하지 않는 반휴식의 여유 있는 상태의 여자의 모습은 가족이 한자리에 모인 따뜻한 안방에 잘 어울리는 아름다움이 있다. 얼굴에 정겨운 웃음을 띠고 손으로 남편이나 자식들의 옷매무새를 괜히 고쳐주는 여자도 아름답다. 남편 출근시키고 아이들 학교 보내고 집안 청소하고 빨래하고 쓰레기차가 와서 쓰레기까지 치고 나서 문득 거울을 보니 봉둔 안발, 꼴이 하도 한심해 오랜만에 정성 들여 화장하고 나니 아침나절의 피곤이 한꺼번에 밀어닥쳐 낮잠을 늘어지게 자고 난 여자도 아름답다. 옷매무새와 머리카락은 얌전치 못하게 헝클어졌어도 피로회복으로 살갗에 윤이 나면서 나른한 퇴폐미 같은 게 풍기는 순간이다.
우리 집은 지대가 약간 높아 비탈길을 올라와야 된다. 언젠가 주민등록증을 갱신하러 동해에 가느라고 비탈길을 내려가는데 저만치서 이웃의 부인이 시어머니를 모시고 올라오고 있었다. A 부인의 시어머님은 팔순이 넘으신 데다 병약하셔서 좀처럼 이웃 출입도 안 하시는 분이라 비탈길을 올라오시는 게 매우 숨이 차 보였고 위태로워 보였다. 껴안듯이 노인을 부축하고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걷던 A 부인이 별안간 무슨 생각에선지 등을 노인에게 들이대더니 노인을 번쩍 업었다. 노인이 아이고 망측해라 하면서 어린애처럼 발버둥을 쳤다. 괜찮아요. 제 어깨나 꼭 잡으세요. A 부인이 상냥하게 노인을 달랬다. 그러나 노인은 열 손가락에 지문을 찍고 난 검은 잉크가 그대로 남아있어 며느리 옷을 버릴세라 손을 도리어 만세 부르듯이 번쩍 쳐들고 고개만 며느리 등에 순한 아기처럼 파묻었다. 그런 노인을 업은 채 A 부인은 비탈길을 잘도 달려 올라왔다. 나는 웃음이 절로 났다. 딴 행인들도 이 고부를 보고 즐거운 듯이 깔깔댔다. A 부인도 콧등에 땀이 송글송글한 채 환히 웃었다. 평소 용모가 소박한 평범한 부인이었는데 그날 그렇게 웃는 모습은 빼어나게 아름다웠다. 요즘 우리 앞집으로 새로 이사온 비부인만 해도 살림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